인텔 NUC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끄는 최고의 데스크탑 솔루션입니다. 특히 NUC11ATKC2는 셀러론 N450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에너지 효율성과 안정성을 자랑하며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6GB의 넉넉한 램과 M.2 NVMe 512GB 저장 장치는 빠른 속도와 넓은 저장 공간을 제공해 멀티태스킹과 데이터 저장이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윈도우 10 홈이 기본 탑재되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컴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뛰어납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